4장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라새인들이들은 줄을 주께서 하신지라. 예수께서 진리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오 제자들이 베푸시는 것이라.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래로 가실새 사마라를 통과해야 하겠는지라. 사마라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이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3월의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라라 3월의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3월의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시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3월의 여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이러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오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예자가를 대 주여 물기를 그릇도 얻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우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다다. 너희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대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본이 선지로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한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에 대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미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난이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 있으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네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 주시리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대가 말하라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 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자여 구하 말씀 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라비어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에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러는 이던을 너희 눈을 들어 화채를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다. 거두는 자가 이미 싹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하는 것을 거두러 버려었눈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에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무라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사무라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태를 유하시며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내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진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알미라 하였더라. 이틀이 지나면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로 가시며 진이 증언하시기를 선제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레에 이르시매 갈릴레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이를 사람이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습니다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레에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벼운 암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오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아대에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셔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셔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부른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온 집안이 다믿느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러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